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인터뷰 영상을 위해서 경매당이라는 교육 사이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경매당 대표님이신 박태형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먼 길 오시냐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저희 박태형 교수님께서는 이십 년간 부동산 경매 교육과 컨설팅 그리고 재테크 교육을 계속 해오셨고요.
네.
또한 계명대, 경기대, 부산교대, 서울사이버대학교 다수의 대학에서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현재는 한국부동산채권거래소의 원장님으로 계시고 경매당의 대표로서 교육과 재테크 그리고 이론과 실무교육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경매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일 번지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그동안 입찰할 횟수로는 삼천 회 이상이며 이십 년간 부동산 경매 그리고 민법 등을 가르치며 수많은 상담을 통해서 최고의 전문가로 자리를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네, 교수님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laughs> 예, 쑥스럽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아, 그, 아, 그래도 교수님 커리어가 있는데 이 정도는 또 전문가적인 해야 되니까.
<laughs> 아, 예, 아, 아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경매당이 어떤 곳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고 그러시는데, 어, 경매당은 어떤 곳인가요?
네, 예, 네. 아, 경매당 그 어감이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경매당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리자면, 경매를 공부하는 곳으로 우리가 사람한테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까 싶어서 저희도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했었잖아요.
네네.
조이사님께서 아, 이런 장면을 너무 잘하시는데 한 방에 그냥 경매당 어때요? 당. 그래서 오, 저희 한번 왔죠.
아, 그죠, 그죠.
근데 그 당이 자칫 잘못했다가는 그 뭐 이렇게 정치 쪽으로 이런 쪽은 전혀 아니고요.
아, 그죠. 요새 민감합니다.
<laughs> 정말, 아, 그러니까 오로지 경매를 가리키는 곳, 그리고 경매를 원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laughs> 예.
그래서 집당자를 표현해서 우리는 경매하는 집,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모이자, 뭐 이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어요.
어, 네네. 어, 예. 음.
그리고 저희는 이제 경매, 어, 전문 교육이다 보니까 컨설팅을 목적으로 한 교육이 아니고 사실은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으로 영상을 촬영했고요.
음. 네. 음.
사이트에 우리 그 우리 홍 교수님도 계시지만 우리 안진우 교수님도 있고 저도 이렇게 영상을 한 시간별로 촬영을 해서 아, 지금 영상 올려놨습니다. 즉 그런 곳이에요, 시작은.
어.
그래서 혹시 당이라고 해가지고 정치 쪽에 관련돼 있는 데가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시고요.
아. 아. 네.
경매를 공부하는 곳입니다.
아, 네네.
네, 설명이 길었나요?
요새 아예 아닙니다.
<laughs>
대선 앞두고 있어서 조금 예, 예민한 부분이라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그 경매당 사이트에 가면은 추천 물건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런 거는 어떤 방식으로 추천이 되는 건가요?
네. 아, 예. 이거, 이게 보통 회사들 보면 경매와 관련된 뭐 컨설팅 회사들이 대부분이죠. 사실은 저희가 컨설팅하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부탁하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가 대행도 하려고 하지만 근본적인 목적은 사실 저희는 공부하는 곳이고, 사실은 우리 홍 교수님이나 안 교수님이나 저나 전문 경매인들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입찰을 어, 일반인들이 아는 횟수 이상을 봅니다.
음.
그러니까 안 교수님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 사오십 건도 입찰을 들어가요.
어, 네네.
상상하기 힘든 입찰들을 들어가죠.
그죠, 그죠.
이런 분들이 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임장 물건을 보겠어요.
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눈에서 발췌되어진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경매 사이트를 보면서 경매 사이트에서 그냥 물건 공부 좀 하고 요거 괜찮겠네, 시세적으로 어떻겠네 해서 골라진 추천 물건과 저희 경매당에서 올라가는 이 추천 물건은 좀 보는 눈이 다르죠.
음. 음.
근데 겹칠 수도 있어요.
어, 네.
왜냐하면 경매 시장이 좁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대신 저희 그 추천 물건은 전국구라는 거.
어, 네네.
그래서 꼭 집어서 정말 돈이 되기 때문에 올려놓은 추천 물건이다라는 거, 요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네요.
어. 아, 예, 예.
네.
아, 설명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게 경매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막히는 부분도 있고 사실 좀 무서운 부분도 있거든요.
네, 예. 네, 예, 예.
이제 뭐 낙찰자 인수를 한다든가 뭐 겁이 나는 부분이 있는데 교수님 상담을 할 수 있는 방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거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네. 아, 예. 아, 예, 예, 예. 아, 예. 그 오픈 채팅방에 검색하시면 경매당 스터디라고 치시면 어, 비번이 걸려 있어요.
네.
거기가 비번이 천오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혹시 홍보하시는 분들은 <laughs> 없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천오 해서 들어오셔서 되도록이면 닉네임 옆에 지역을 좀 해주셔야 돼요.
어. <laughs> 예, 예.
안 그러면 이분들이 여기에 뭐 다른 마음으로 왔는지 아닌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름 옆에 이렇게 해주시고 질문을 올려주세요.
어. 음.
여기다가 저희가 정보를 퍼서 나르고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전문가들 방이라 사실 거기다가 이렇게 옮기고 할 시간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서 거기 있는 분들이 혹시 교수님 질문을 올리면 한번 올려보세요.
음.
얼마만큼 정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정말 제일처럼 설명을 드린다라는 거.
어.
그래서 거기에는 저희는 방에는 이제 변호사, 회계사, 뭐 저희 같은 교수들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일반 톡방하고는 좀 캐리어가 다른 그런 방입니다.
어.
그래서 한번 오셔서 거기서 뭐 자주 오가는 그런 톡이 없다 하더라도 아, 내가 질문할 곳이 있냐라고 싶을 때 멘토로 삼으실 수 있는 그런 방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어. 음. 어.
꼭 오셔가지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서슴없이 이렇게 올려주십시오. 아, 여기가 얼마, 얼마면 좋겠습니까?
어.
이런 건 좀 힘들고요. 이거 이제 신의 영역 막 여기에 뭐 돈 되겠습니까?
어. <laughs> 네.
이런 거는 죄송하지만 좀 힘들고, 그런 건 저희도 돈 있으면 우리가 하는 거니까.
음. 아, 예, 예.
네.
네, 네.
<laughs> 네, 그 정도만.
아주 기초적인 질문을 해도 상관없나요?
아유, 그럼요. 어, 기초적인 질문도 상관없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아, 나는 부동산 잘 모르는데 부동산에 부자도 모르는 사람이 경매당 오면은 좀 경제적 자유인이 될 수 있나요?
네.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예, 조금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 경매나 부동산 입문하신 혹시 기억이 언제쯤 기억하세요?
아, 네네네. 편하게 해주십시오. 어, 이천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정확히 네.
그쵸. 그 전에도 부동산에 대해서는 원래 전공이시니까 잘 아시잖아요, 사실은.
몰라. 네, 그렇긴 한데 그래도 네, 그죠.
디테일하게는 좀 어려워서죠.
잘 몰랐죠.
예, 어차피 전공이시니까.
잘 모르. 네.
부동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부자 다 모르지 않을까요? 부동산 부자?
그죠. 사실 어려워하죠. 뭘.
네, 근데 이제 이게 어느 기관 또 어떤 곳을 통하고 또 어떤 멘토를 만났냐에 따라서 이 체계적인 그런 지식이 늘어나는 게 정말 달라요.
음. 어.
그러니까 저희 제자들이 저하고 이런 관계에서 저를 되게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저는 뭐라 그럴까? 질문에 대한 모든 질문을 다 대답, 대답을 다 해드립니다. 왜? 법률 안에서 설명이 다 되기 때문에 어렵다고 해서 질문에 답을 안 드리고 이러진 않아요.
네.
왜?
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죠.
그래서 뭐 어려운 질문을 해도 다 답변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질문의 폭이 큰, 그리고 멘토를 만났을 경우에 부의 불인이라고 하죠.
어.
이게 벗어나는 기간이 되게 짧아요.
네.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어느 순간에는 내가 맨날 사람들한테 듣기만 하다가 내가 누군가한테 얘기를 해주는 상황이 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게 처음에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러니까 컨설턴트들을 만나게 되면 얻는 저, 피드백이 정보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항상 물어보게만 되고 지식이 거기서 맴돌아요.
음.
근데 정말 가르치거나 이런 멘토들을 만나면 그 멘토들은 상대방이 이해를 했는지까지 들어가면서 정보를 심어줍니다.
네.
그러니까 그 차이가 불인이에서 경제적 자유인이 되는 그 시간이 상당히 어, 어, 단축되고 되게 도움이 되지 않는가.
어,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경매당에 대한 만약에 자부심이 있다고 하면 정말 끝까지 설명을 드린다라는 거.
네. 어. 네, 감사.
네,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연령대가 되게 높으신데 이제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하기에는 조금 늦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 나는 솔직히 경매 공부를 하고 싶지 않고 좀 돈이 있으니까 투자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가능을 합니까?
어, 예, 당연히 가능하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공부를 어, 조금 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어, 네네.
근데 대체적으로 공부를 하시는데 나이가 드셔가지고 좀 힘드시면 그 전문적으로 의뢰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예, 예.
근데 대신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된다는 건 뭐냐면 어, 임대인의 입장에 대한 법은 좀 알아야 되잖아요.
어, 네. 어, 그죠.
임차인들한테 법, 이렇게 어떻게 임차를 줘야 되는지 이것마저도 힘들다고 하면 중개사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실 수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나는 투자만 하겠다고 하면 투자 물건들을 골라드리고 이렇게 하는 업무까지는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네.
단 작은 지식은 좀 필요하다.
아,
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사실은 우리 교육생들 중에서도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꼭 권유했던 게 있어요.
기본적인 거는.
결국은 그 부의 내림이 자녀들한테 가니까 자녀들도 모시고 와서 같이 교육을 들으세요 그랬어요.
예. 아, 네.
그래서 그분들이 어, 재산에 대한 지식을 좀 알았을 때 그 부를 지킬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은 알아야 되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모를 수 있어도 내 자녀는 알아서 부, 이게 좀 관리할 수 있게 이렇게 권유는 해드렸죠.
네. 음.
이도 저도 아니다. 나는 그냥 오로지 투자만 한다. 이것도 얼마든지 가능하죠.
어, 네.
근데 어, 무조건 그냥 투자만 하겠다 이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것은 좀 공부하시면 어떨까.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정말, 예, 정말 그 진심으로 원하는 바입니다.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또 교수님은 그 채권 매입 경매의 화석이라고 할 정도로 오래 하셨다고 들었는데 사람들이 사실 경매는 아는데 채권 매입 경매?
네. 네. 네.
이게 잘 의아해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 어떤 방식인 건가요?
네, 예. 아, 뭐, <laughs> 제가 이게 사실 채권매입 경매는 제가 만든 과목이에요. 근데 이거를 화석이라고 표현해 주시니까 어, 너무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지금도 현재 대한민국에서 제가 그 제가 가리키는 거로 기억하고 있고요.
네.
실질적으로 오픈해가지고 대학교에서 강의하기 시작한 건 한 이천팔 년도 때쯤이고요.
어, 이천팔 년이면 오래됐네.
예, 그래서 제가 민법을 가리키다 보니까 이게 민법의 그 응용 기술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민법 하면 사람들 되게 어렵고 지금 복잡한 얘기가 또 이제 쉽게 설명하고 싶은데 이거를 좀 설명하자니 좀 어려운 게 민법에 응용하는 기술이에요.
아, 그쵸, 좀. 예.
그래서 단어로 따지자면 채권이라는 것은 부동산이 갖고 있는 권리고 그거를 매입한다라는 것은 양도받는다는 뜻이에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를 경매를 친다라는 것은 결국 궁극적으로 내 거로 가져오기 위한 하나의 절차인데 순서가 채권을 먼저 알아야 되고 매입하는 과정을 알고 경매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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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 개를.
이게 세 개가 섞여버리면 경매하기 전에 채권을 먼저 매입을 해서 경매를 통해서 낙찰도 받고 혹은 낙찰받지 못하면 배당도 받고 일거양득에 어떻게 보면 퍼펙트한 게임을 원한다.
네. 어, 네. 네. 음.
나는 퍼펙트한 게임을 원해서 만든 하나의 아, 공식이에요.
네. 어, 네.
근데 어렵진 않습니다.
아, 네.
네.
아, 설명 감사합니다.
아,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설명이.
아, 아니, 이거 어려운데 그래도 이해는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저는 들으면서도 예, 좋은데.
아, 그래요? 아, 네, 예.
아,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론적으로는 좀 어렵다고 하면은 교수님이 채권 매입을 통해서 경매를 해서 수익률을 한 거를 좀 하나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예, 뭐, 일단은 이게 좀 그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채권을 매각한 당사자들에 대한 정보가 있으세요.
어,
근데 이분들한테 얼마에 사왔고 내가 얼마에 벌었다고 얘기하면 이게 이제 약간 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아, 그죠, 그죠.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있었고요. 그래서 사건 번호나 이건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요.
음, 예.
좀 오래된 사건이긴 하지만 파주 법흥리에 십구 세대짜리 다세대 주택이 있었었어요. 근데 그 법흥리에 그 그때 당시만 해도 법흥리는 진짜 시골이었어요.
네네.
근데 그 안, 외, 외곽 쪽에 주택을 져놨는데 그 주차장하고 주택을 잘 져놨어요.
음.
다세대를. 근데 공사업자가 거기다가 공사를 했는데 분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분양이 안 돼가지고 그 유치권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음.
공사대금을 못 받으면 점유를 해야 된다는 게 유치권이거든요.
네.
그 유치권 주장을 하고 있어서 제가 유치권을 매입을 하러 갔어요. 근데 유치권을 왜 매입을 하러 갔냐? 이게 경매가 진행 중이었거든요. 경매를 진행시키려고 했던 상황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경매 때 유치권을 선매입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 만약에 이게 사십억에서 시작을 했는데 유치권이 십팔억 정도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 적어도 십팔억은 떨어져야지만 백 퍼센트 시작이잖아요.
네.
예를 들자면 유치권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쵸.
오십 퍼센트대까지.
예. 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대까지는 떨어져야 백 퍼센트에 시작하는 걸 말하자면 유치권 비용을 줘야 되니까 어렵잖아요.
어. 그쵸, 그쵸.
헷갈리잖아요.
예.
거기다가 세입자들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대항력자가 아니야.
음. 어.
은행에서 대출도 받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유치권이 성립하기가 애매한 관계였었는데, 자, 유치권이 성립돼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했죠.
네.
이거 유치권 성립이 되는 거니까 매입하자.
네.
그래서 가서 딜을 할 때 그 사람이 십팔억 플러스 이자 밀린 것까지 한 이십몇 억 됐었어요.
어.
근데 제가 그걸 십억에 매입하겠다라고 해서 십억 주고 사와서 경매가 진행되는 중간에 또 돈이 될 게 있나 싶어서 등기상의 권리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세입자들, 이 세입자들이 저기 최우선 변제금을 받아가지고 이사를 가는 게 사실은 최우선 변제금 받기 전까지 경, 일반적으로 이런 분석을 모르는 분들은 되게 두려워하거든요.
예. 예. 어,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집집별로 다니면서 아, 제가 그 유치권 양수인인데 이사 먼저 가신다고 하면 저기 어차피 배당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요 정도 가는 최우선 변제 금액은 이 금액이다.
네.
근데 자기네들이 사실 전세 얼마에 들어왔네, 얼마에 들어왔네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죄송하지만 그 금액은 드릴 수는 없고 최우선 변제 금액이 이 정도니까 그때 당시 보통 천오백, 천이백 막 그랬었거든요.
어. 네. 예, 그죠.
뭐 천팔백 이러니까 요거 선 안에선 제가 못 드린다. 대신 저희도 어, 뭐 자선사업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선 한 천만 원 정도 선 드릴게요. 배당 채권 넘겨받으면서 어차피 저는 점유를 넘겨받은 거죠.
어.
근데 열아홉 세대를 다 받지는 못했어요. 그 중에서 한 열 세대 정도는 받았는데 배당 채권을 받아가지고 그 저희가 배당 최우선 변제금 나오면 바로 찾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낙찰 받았는데 배당에서도 돈을 번 거예요.
음. 어.
일거양득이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희가 이거를 경매를 입찰 들어간 건 한 삼십사 퍼센트대인가 삼십육 퍼센트대인가 들어갔는데 전체적으로 들어간 비용을 계산해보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대에, 어, 비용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죠. 예. 네. 어.
그러니까 그때 당시 되게 단타였었는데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안 걸려가지고, 어, 실질적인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났는데 저희가 들어간 비용의 계산으로 수익률 계산했을 때는 한 삼백 퍼센트가 넘게 남았었어요, 사실은요.
No. 아, 삼백 퍼센트요.
예. 근데 여기에, 여기에 어떤 그 프로테지가 나오냐면 이 영상에 이건 뭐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데 채권매입 경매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핫한 건 바로 세금이에요.
어. 네. 네네. 아, 세금.
이거 어떤 세금이냐면 제가 유치권을 이십억짜리, 이십삼억짜리를 예를 들어서 십억에 사왔어요.
네.
근데 제가 그걸로 인해서 유치권에 대한 공사대금을 이미 지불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 채권은 이십삼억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통해서 수익을 이십삼억 이상 벌었다고 하면 이상 번 거에 대한 부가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되는데 그 미만이면 내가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그죠. 어, 마이너스 소득.
그러니까 그거 소득까지 계산해 보니까 수익률이 확 극대화되는 거죠.
음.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낙찰만 받아서 남-, 남긴 소득이 한 오십 퍼센트대였는데 세금에 대한 소득까지 계산해서 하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수익이 남는 거예요.
음. 어. 아, 그쵸, 그쵸.
근데 이게 뭐 불법이냐? 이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홍 교수님이 무슨 채권을 갖고 있어요, 부동산에.
어.
이건 일반 채권은 아니고 저는 부동산 채권만 합니다.
네.
그러니까 부동산 채권을 뭐 이십억짜리를 갖고 계세요. 근데 본인이 그거를 현금화하기에는 너무 복잡해, 절차가 막.
네. 음.
그 경매에 놓는 것도 좀 어렵고 소송도 복잡하고 받진 못하고 있고.
네.
근데 제가 가서 홍 교수님한테 아, 그 십억 갖, 십억에 내가 좀 살 테니까 혹시 본인은 십억 갖다 또 이렇게 집 사고에 돈 버실 수 있잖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십억짜리 채권을 십억에 사왔다고 하면 저는 이십억짜리 채권을 갖고 있는 거지 십억짜리 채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법이.
어, 그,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그걸 통해서 이십억을 벌게 되면 저는 그냥 마이, 그냥 동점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십구억을 배당을 받았다고 하면 세금 내려고 가도 마이너스 일억이기 때문에 세금이 없는 거예요.
어. 네. 아, 구억을 벌었는데도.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구억을 벌었지만 세금이 없는 거죠.
어. 어, 그죠, 그죠.
이게 무슨 특별한 편, 편법이거나 와 그런 게 있어?
어.
이거 애시당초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어.
보통 엔피엘이라고 해서 부실채권 하시는 분들이 내용을 잘 알고 있겠죠. 근데 엔피엘은 그냥 부실채권에 관련된 거고 저는 채권 매입이라는 과목은 좀 다른 거예요.
그죠, 그죠. 어.
이게 이렇게 좀 어렵게 길게 설명했는데 설명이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내가 벌은 소득에 세금이 없다라는 거를
세금이 아예 없다라는 것보다는 채권가액 안에서는 네, 채권가액 이상을 벌 경우에는 그만큼에 대한 소득은 내야죠.
이제 채권가 안에서 어. 네. 아, 요새 아파트 하시는 분들 많은데 세금 한 칠십 퍼센트 내신다고 들었거든요. 아, 이게 한데 이제 또 그 안에서 세금이 없다고 하니까 또 엄청 메리트가 있는 거네요.
그쵸. <laughs> 대박입니다. 예. 그 제가 대체적으로 상담 제일 많이 받는 부류가 일 주택인데 이 주택으로 가기에는 부담되고 세금 때문에 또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금액도 많지도 않고 이런 여유 자금을 어떻게 투자해서 굴리고 싶은지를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공부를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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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세금의 폭이 저 사실은 너무 어마어마하게 커요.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오십 퍼센트를 수익을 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죠, 그죠. 어, 그죠, 그죠.
근데 거기서 세금을 떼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십 퍼센트를 버는데 그 세금이 없어.
예.
그럼 사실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백, 한 백이십, 삼십 퍼센트 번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죠.
어, 요런 비밀은 그 질문방에 가셔서 하시면 교수님이 하실 겁니다.
아, 예.
여기서 공개하면은 또 안, 안 되니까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너무 많은 걸 지금 알려주시고 계셔갖고.
아. 아, 네. 아, 우리 경매를위하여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는데 이 정도 팁은 드려야죠.
아, 예. 예. 아, 아, 예. 나중에 이제 그 카카오톡방 들어오셔서 하, 말씀하시면 교수님이 잘 질문 답변 드릴 겁니다.
아, 네. 네.
네. 하시고 그 오늘 긴 설명 해주셨는데 좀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좀 어려우셨나요?
아, 좀 어려우셨으면 좀 혹시 도전 한번 해보시면 어떠실까 <laughs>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어, 그죠, 그죠. 여러분들 다 도전하시고요.
네.
교수님이 많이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이제 나중에 바쁘셔서 답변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질문하시고요.
네.
어, 이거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경매를 위하여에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영상도 이렇게 그 이렇게 좋은 스튜디오에서 찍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 그리고 경매를 위하여에 사실은 제가 먼저 컨택을 요청했어요. 왜냐면 이 부동산 경매에서 꽃은 여러분들 뭐냐면요, 경락잔금 대출이에요. 제가 사실은 경매를 되게 더 오래 했습니다. 구십육 년도부터 경매에 관련된 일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경락잔금 대출이라는 게 없었어요.
네. 음.
심지어 그때는 그 경매를 싸게 낙찰받기 때문에 그냥 복덕방 같은 데다가 갖다가 낙찰표를 주면 잔금 치르기 전에 손이 바뀌었었어요.
음. 음.
어, 한 삼, 사십 퍼센트 낙찰받았다면 별로 안 놀라시는 것 같네요.
아, 엄청 놀라서. 아니, 왜, 왜냐면 그때는 또 시절에는 또 경매하는 사람, 아, 그죠, 그죠.
<laughs> 네, 진짜 죽는, 죽는 거였어요. 그 머리 짧으신 분들이 하는 게, 그, 진짜로 그때는 정말 그런 사람만 있었어요.
아, 네. 어, 그죠, 그죠. 아주 안 좋은 인식이 좀 있었죠, 그죠.
네, 그때는 너무 경매한다고 하면 무조건 안 좋게 봤었어요.
어,
근데 그때만 해도 경락잔금 대출이라는 게 없었는데 이천이 년도 어, 칠월 일일부터 구법과 신법이 바뀌면서 경매가 이제 시장에 오픈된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면서 금융기관들도 처음에는 망설이다가 경락잔금 대출을 안 했어요.
예,
그러다가 갑자기 이천삼 년도, 이천사 년도 경매 붐이 일어나면서 뭐 저축은행 같은 이, 이금융 쪽이나 사금융에서 계속 경락잔금 대출을 이렇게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네. 어.
많아지니까.
네네.
지금은 경락잔금 대출이 실제적으로는 일반 대출보다도 더 많이 나왔던 시즌이 있었어요.
어, 네네네.
담보대출보다.
그죠, 그죠.
지금도 사실은 그 담보 비율보다 경락잔금 대출이 더 나오는 걸로 알고는 있고, 대출에 대한 부분이 하도 많이 막혀 있어서 지금 뭐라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 경매를위하여 사이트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이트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경매를위하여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
네네. 네. 음. 네.
경락잔금 대출에 대해서는 탁상으로 이렇게 질문하시기는 힘들고, 내가 어느 정도의 어 지금 그 여신이 있는지를 자신 스스로가 좀 아시면서 준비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이것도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결국 경매 레버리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경락잔금 대출을 통해서 그 수익을 극대화 시켜야 되니까.
네네.
아무튼 경매를위하여 저 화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저희 경매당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찾아주시면 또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매 대출은 경매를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매 대출은 경매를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